자, 조금 쉬셨나요? 자, 보겠습니다. 우리 지금까지 한 거 가로놓기 잠깐만 하겠습니다. 가로놓기. 자, 책은 백삼십삼 쪽이에요. 백삼십삼. 어, 한 분이 물어보셔서 여러분들 착각하는 것 같아서 전 국민 건강보험 몇 년? 팔십구 년. 전 국민 연금 구십구 년. 음, 연금 시작이 팔십팔 년, 전 국민 연금이 구십구 년. 다시 전 국민 건강보험 팔십구 년입니다. 전 국민 연금은 구십구 년. 네, 그렇게 해서 알아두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볼게요. 삼, 백삼십삼 쪽에 삼십이 번입니다. 건강보험제도. 자, 우리나라 건강보험제도의 특징에서 제외되는 거, 단일보험자 체계. 맞아요? 단일보험자 체계 뭐예요? 공단. 맞지? 공단. 단일보험자 체계 맞죠? 행위별 수가제 적용. 맞죠? 예, 보험료 부과 방식의 이원화. 그래서 틀렸고, 치료 중심의 급여제도. 맞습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 지금 백삼십삼 쪽 하고 있습니다. 백삼십삼 쪽에 삼십이 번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번. 피부양자 피보험자의 자격 취득, 자격 상실. 둘 중에 하나. 그래서 옳지 못한 겁니다. 사망했다면 다음 날, 국적을 잃었다면 다음 날, 출생했다면 그날, 의료급여 수급권자가 된 날. 그래서 답은 일 번인 거고요. 삼 번 피부양자의 자격에서 제외되는 사람, 배우자. 맞죠? 장인, 장모 괜찮습니다. 형제와 그 배우자. 누가 마음에 안 드세요? 배우자가 마음에 안 들어요. 형제는 몰라도. 그래서 답은 삼 번인 거고, 손녀도 괜찮습니다. 자, 직장가입자, 피부양자, 일반 건강검진 대상. 자, 직장가입자. 나이랑 상관없이 무조건 받을 수 있다. 피부양자는 이십이 넘어야, 스무 세가, 어, 스무 살이 넘어야 된다. 자, 급여의 종류입니다. 그 네 개 중에 답을 써주시면 되죠. 요양급여. 음, 현물급여면서 법정급여가 되는 거죠. 분만비, 현금급여면서 법정급여. 임신출산진료비, 부가급여면서 이용, 이용권으로 주는 거죠. 이용권. 장애인 보장구 급여비, 법정급여면서 현금급여. 건강진단, 현물급여면서 법정급여. 요양비, 현금급여면서 법정급여. 자, 급여의 제한, 정지, 보험료의 면제 경감입니다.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이라면 무조건 급여의 제한이죠. 그 다음에 보험료 미납 횟수가 칠 회래요. 그러면 급여의 정지야 제한이야? 제한. 정지는 몇 개 안 된다고 얘기했었을 겁니다. 자, 현역병, 정지, 육십오 세 이상, 경감, 교도소에 수용됐을 때, 정지면서 면제. 자, 도서벽지 농어촌 등 대통령이 정하는 지역에 거주하면 경감. 자, 일곱 번째입니다. 요양기관에서 제외되는 기관이 어딜까요? 약국 제외되지 않죠. 부속의료기관 제외됩니다. 그리고 한국 이게 다 되는 거죠. 결국 부속의료기관만 제외되네. 자, 사립학교 교직원의 보험료 부담입니다. 본인 오십, 학교 삼십, 국가 이십. 자, 그 다음에 어, 다 못해죠. 아직 다 못해죠. 다시 갑시다, 이제. 자, 구십구 쪽입니다. 구십구 쪽. 자, 아까 거기서 이제 공단, 그 다음에 심평원 남았습니다. 이제 공단에 하는 일, 심평원에 하는 일, 요거 좀 구분하시면 되는데, 자, 공단 보시면 가입자 피부양자의 자격관리, 보험료, 징수의 부과징수, 보험급여 관리. 네 번째가 좀 바뀌었는데 이게 바뀌지 않은 걸로 나와서 이게 이제 오늘 나는 쪽지 시험에 또 있어요. 쪽지 시험 마지막에 보시면 있을 거예요. 마지막에 보시면 그게 사 번입니다. 이렇게 바뀌었어요. 가입자 피부양자의 질병의 조기 발견, 예방 및 건강관리를 위해서 요양급여 실시 현황과 건강검진 결과를 활용해서 실시하는 예방사업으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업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되게 길게 많이 바뀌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하여튼 예방사업입니다. 예전에는 요게 치료사업이라고 슬쩍 고쳐서 한번, 한번 문제 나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치료사업이 아니라 예방사업이구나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육 번에 보시면 자산의 관리, 운영, 증식 사업도 하고 있고, 일곱 번째, 자, 의료시설을 직접 운영하기도 한대요. 자, 공단에서 직접 운영하는 거 뭘까요? 일산병원. 네, 그렇게 해서 운영하고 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도 보시면 되고, 하여튼 이건 공단의 업무입니다. 달달달달 외우기보다는 이게 보, 보기 중에 나오면 답은 쓸 수 있게끔은. 자, 뒤로 갈게요. 심평원. 자, 심평원의 업무가 있습니다. 동그라미 이 번 밑에 기역번 보이시나요? 요양급여 비용의 심사. 아, 니은번 요양급여의 적정성에 대한 평가. 그러니까 심평원이겠지 뭐. 그렇죠? 그리고 디귿번 다 나왔네 뭐. 심사, 평가 기준. 아, 심사라는 말, 평가라는 말이 나오면 심평원. 위험하지만 이렇게 외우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대부분 두 개를 믹스시켜 놓더라고요. 그래서 믹스시켜 놓고 다음 주 공단의 업무로 옳지 못한 건 뭐냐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심사, 평가라는 말을 하면 무조건 심평원 이렇게 해서 외워두세요. 자, 이렇게 해서 건강보험은 끝이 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의료급여로 들어가겠습니다. 의료급여는 정말 가끔가다 시험 문제 나와요. 가끔가다. 근데 가끔가다 딱 나오는데 그냥 툭하니 나와. 그러면 틀리면 억울하잖아요. 그래서 좀 공부하셔야 되는데 일단 자, 우리 건강보험 이미 배웠기 때문에 그거랑 빗대서 얘기를 할게요. 자, 건강보험 하면은 아까 말한 공단이 있었고, 그 다음에 가입자가 있었고, 그 다음에 요양기간이 있었습니다. 자, 요거랑